트롤갱 맞아요. 진짜 트롤이에요, 여러분. 너무 못해요. 아이언이라고 뜰 때마다 <laughs> 아이언이라고 뜰 때마다 안 하고 싶어요.
주로 무슨 챔피언 하세요?
주로 무슨 챔피언 하냐고? 저 원딜이요. 원딜. 맞아요. 잘하는 서폿을 못 만나서 그래요, 여러분.
아이언은 롤 언급 금지야.
아이언은 롤 언급 금지? 알았어요. 다른 얘기예요. 갑자기 화가 나네. 다시는 안 할 거야. <laughs> 나 실버 되면 다시 온다, 진짜.
어? 아이언맨.
여러분, 부각을 먹으면 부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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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각.